미국의 반도체 관련 금수 정책으로 중국 반도체 산업이 마비 상태에 이른 가운데 미국의 각급 정부는 현재 중국 비디오 플랫폼 틱톡을 집중 겨냥하고 있고 바이오 산업과 그린 에너지 업계가 다음 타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 전문 매체 폴리티코는 작년 가을과 겨울에 걸쳐 미국 상무부가 중국의 최첨단 칩 제조 능력을 싹을 자르기 위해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 제한을 발표하고 또 다른 행정명령으로 중국에 대한 미국인들의 투자를 규제하기 위해 새로운 연방기관을 설립한 점을 들며 미 연방정부가 미국 산업에 이러한 권한을 행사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한편으로 중국의 과학기술 산업의 발전을 견제하면서 반도체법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으로 미국 내 제조업에 수천억 달러의 보조금을 지급해 미국의 대중국 의존도를 낮추고 국내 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수년 동안 대중국 강경파였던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전 무역대표부 대표는 최근 바이든 행정부의 대중국 기술 수출 통제 조치를 적극 지지하며 미중 간 디커플링을 위해 미국의 대중국 의존도를 더 낮춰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한편 미국의 대중 반도체 장비 수출 제한 조치에 일본과 네덜란드 기업도 동참해 반도체 삼 국 동맹이 결성됐습니다. 일본의 도쿄 일렉트론과 네덜란드의 반도체 장비업체 에이에스엠엘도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 수출 통제에 동참하면서 중국을 포위하는 반도체 전쟁이 본격화됐습니다. 시장에서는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산업을 석기 시대로 되돌리려 한다는 말이 유행하기도 했습니다. 폴리티코 기사는 또 제이크 설리반 백악관 국가안보 보좌관이 바이오 기술과 청정에너지는 중국이 앞서게 해서는 안 되는 미국의 양대 산업이라고 언급한 점을 들어 미국의 대중국 제재가 이게 끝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중국 경제 타격 수위는 갈수록 높아지고 있고 미국은 중국의 성장 억제라는 목표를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앨런 에스테베즈 미 상무부 산업안전국 국장은 제재 대상 기업 리스트를 발표하는 성명에서 기업 리스트를 작성하는 목적은 경제적 이익 때문이라기보다 중국이 인공지능, 첨단 컴퓨팅, 기타 상업화된 기술을 중국군 현대화나 인권 침해 도구에 활용하는 것을 엄격히 제한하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중국 내 코로나 확진자가 폭증하는 상황에서 중국이 국경을 급격히 개방, 변이 바이러스의 전 세계 확산 위험을 고조시키고 있어 우한발 코로나 확산에 이어 전 세계가 또 한 차례 중국발 위기에 긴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각국은 중국의 바이오 기술 발전에 공동 대응할 방법을 강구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과 미국은 중국에 백신을 제공하겠다고 제안했지만 중국이 거절한 상황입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 자오리젠이 한 달 동안 얼굴을 보이지 않는 등 중국 외교계의 코로나 감염 상황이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십이월 삼십일 중국 외교계의 코로나 감염 상황이 심각하다는 한 중국 외교부 관리의 게시물이 인터넷에 퍼졌습니다. 이 관리는 자신의 장모가 사망해 사후 처리 과정에서 외교부 의무실에서 알게 된 사실이라며 십이월 이십오일까지 외교부 하이덴 단지에서 이십육 명, 팡좌 단지에서 세 명, 야유안 단지에서 열두 명, 판자위안 단지에서 열한 명이 사망해 중국 외교가에서 총 오십이 명의 사망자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현재 중환자가 폭증해 입원조차 어려운 상황이고 영결식도 못하고 화장도 오래 걸리는 데다 장례비는 배로 늘었다며 외교부 내 노 간부들이 감염돼도 전혀 관리하는 사람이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또 외교부 고위 관료로 러시아 대사였던 우타오는 감염 후 양쪽 폐가 모두 하얗게 변해 거의 절망적인 상황이다. 황씨성을 가진 또 다른 구십 대 노 대사는 감염 후 병상을 찾지 못해 입원할 수 없었다. 어쨌든 각종 참상이 상상을 넘어서는 정도지만 정부가 통제해 이런 소식은 보도가 허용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공개 정보에 따르면 베이징 하이덴 남로 이십사 호 단지는 대부분 중국 외교부 퇴직 관료 또는 이들의 자녀가 거주하며 팡좌 지역에도 외교부 가족동이 여러 채 있고 야유안 단지 역시 외교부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판자위안 단지에는 외교부 기숙사 건물이 있습니다. 또 중국 외교부 대변인 자오리젠도 한 달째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외교부 홈페이지에 따르면 자오리젠이 마지막으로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은 지난해 십이월 이일로 이날 외교부 정례 기자회견을 주재했습니다. 그런 후 외교부 정례 기자회견은 마오닝과 왕원빈 두 사람이 번갈아 주재했습니다. 자오리젠의 아내는 웨이보에 자오리젠이 계속 열이 나는데 베이징에서 해열제를 구할 수 없다고 글을 올렸고 또 누군가가 해열제 네 알을 주었다고도 언급했습니다. 자오리젠은 일찍이 중국에서 살면 훔쳐도 된다고 말한 적이 있어 이 말로 인해 늘 누리꾼들의 조롱거리가 되어 왔습니다. 중국 외교가의 심각한 감염 상황에 대해 늑대 전사도 코로나십구는 이길 수가 없구나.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벌을 받았네 라는 네티즌들의 댓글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푸틴 대통령의 신년 연설 중 뒤에 서 있던 군중 속에 군인 역할을 맡은 엑스트라 연기자가 섞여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영국 매체 더 선은 푸틴이 새해를 맞아 구 분간 연설 도중 샴페인을 들어올리며 군부의 노력을 인정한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푸틴은 이어 러시아는 벼랑 끝 위기에 내몰려 모든 것을 잃느냐 싸우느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푸틴이 연설하는 동안 우크라이나전 참전 장병 이십 명이 명예 훈장을 달고 무표정한 얼굴로 대통령 뒤에 서 있었습니다. 그러나 네티즌들은 그 장병들 중에서 그동안 푸틴의 각종 공개 행사에 여러 차례 등장했던 친숙한 얼굴들을 다수 찾아냈습니다. 더선은 그 중에서도 금발의 여성 한 사람이 가장 눈에 띈다며 그녀가 승무원, 교회 신자 등 다양한 신분으로 푸틴이 나오는 화면에 등장했다는 네티즌들의 제보를 인용했습니다. 이 금발 여성 외에 몇몇 인물들이 만찬, 캠프 참관 등 푸틴의 공개 행보에 여러 차례 모습을 드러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는 또 이천이십이 년 오월 푸틴의 모스크바 군병원 방문 시 러시아 당국이 엑스트라를 고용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부상당한 병사로 등장했던 인물이 이전에 푸틴이 시찰했던 한 공장에서 찍은 화면에도 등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러시아 정부는 이에 대한 해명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진실탐사대 이지선입니다.